어, 십칠 장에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
죽음이 주는 의미. 그래서 여기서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네. 음.
삶을 살아가는 태도를 바꾸면 된다.
음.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자신을 바쳐서 그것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자신을 바쳐서 하는 게 중요, 맞지.
그렇죠. 음.
근데 내가 진짜 이렇게 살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이백육십이 페이지에 아주 이렇게 귀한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네.
어, 우리로 하여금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로 하여금 그토록 겁에 질린 채 삶을 그냥 즐기지 못하도록 말리는 우리 내면의 그것은 무엇인가?
음.
우리의 이 부분은 다음 일이 반드시 제대로 풀리게끔 하려고 너무나 바쁘게 애쓰느라고 그냥 지금 여기의 삶을 살지 못한다. 그러는 동안에도 죽음은 호시탐탐 우리의 뒤를 밟고 있다. 죽음이 오기 전에 정말로 살아보고 싶지 않은가?
음.
아마도 에고 따위는 없을 것이다. 자기가 언제 죽을지를 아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숨을 쉬고는 다음 숨을 쉬지 않았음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된다.
음.
그러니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게 하는 겁에 질린 당신의 그 부분을 놓아보내는 일에 나날을 사용하기 시작하라. 언젠가는 죽으리라는 사실을 당신은 알고 있으니 해야 할 말을 서슴없이 하고 해야 할 일을 주저없이 하라.
음.
다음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오롯이 임하라. 이것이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사는 방식이다. 당신 또한 매 순간 죽음을 대면하고 있으니 당신도 그렇게 살 수 있어야만 한다.
음.
항상 죽음을 대면하고 있는 것처럼 살기를 배우라. 그러면 당신은 더 대담해지고 가슴이 열릴 것이다. 삶을 온전히 살면 마지막 소원 같은 것을 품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았으므로 그래야만 당신은 삶을 온전히 경험한 것이고 살기를 겁내는 당신의 부분을 놓아보낸 것이다.
음.
삶에서 얻어야 할 유일한 것은 삶을 경험함으로써 오는 성장임을 당신이 이해했을 때 두려움은 사라질 것이다. 삶 그 자체가 당신의 경력이며 삶과의 사귐과야말로 가장 의미 깊은 관계이다. 그 밖의 모든 일은 당신이 약간의 의미로서 삶을 장식해 보고자 주의를 쏟고 있는 삶의 작은 파편들이다. 삶의 진정한 의미를 부여해 주는 것은 삶을 기꺼이 살고자 하는 태도이다. 그것은 어떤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삶의 사건들을 기꺼이 오롯이 경험하고자 하는 태도이다.
음.
예, 저는 이 부분에서 특히 그 삶에서 얻어야 할 유일한 것은 삶을 경험함으로써 오는 성장임을 당신이 이해했을 때 두려움이 사라진다.
음. 음.
예, 이걸 딱 보면서 어, 매 순간 열심히 살고 충실하게 살면 사실은 마지막 소원이라는 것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없죠. 네네.
삶도 훨씬 더 이렇게 충만하게 온전하게 살고.
음. 그렇죠.
예, 근데 여전히 언젠가는 할 거야. 그래? <laughs> 뭐 이러면서 현재를 온전히 살지 못하는 제 모습을 좀 저는 좀 많이 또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저도 뭐 마찬가지이긴 하죠.
예.
죽음이 항상 가까이 있다라고 느끼긴 해요, 저는 사실은. 죽음에 대해서 뭐 두려움이나 사실 거부 반응도 별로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죽을 것처럼 사세요?
그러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솔직히 말하면 뭐 지금 죽는다고 해도 후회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열심히 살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제 저는 뭐 원래 열심히 특심인 인간이긴 하지만 어, 원래적인 인간에서는 열심히 특심인 인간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또 나름대로 괜찮다라는 <laughs> 생각도 드는 거예요.
뭐 이렇게까지 살았는데 뭘 얼마나 더 하겠어.
어, 그러니까 그런 마음도 사실은 좀 있고, 뭐 여태까지 뭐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도 이 정도면 뭐 더 열심히 살면 뭐 내가 더 누릴 게 있어야 되나라는 퀘스천이 사실 저는 있거든요.
<laughs> 예. 음, 음, 음.
네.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아이고. 예.
<laughs> 되게 <laughs> 웃기긴 하죠.
예.
어쨌든. 음.
근데 죽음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겁에 질려서, 아, 가끔마다 그거 왜 못했지 보면 죽을까 봐.
음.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예, 그렇게 하잖아요.
예.
겁이 나서.
예.
왜 겁이 나겠어요?
맞아요.
죽을까 봐 겁나서 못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그냥 온전히 자신을 이렇게 드리면서 살 텐데, 이게 사실은 완전히 떨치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드릴 수 있죠. 맞아요. 음. 그렇죠. 음.
삶이란 얻어내는 무엇이 아니라 경험하는 무엇이다.
음.
주어진 시간 동안 더 깊은 경험을 하는 것이다.
음.
죽음은 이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게 함으로써 삶을 되찾아준다. 죽음은 삶의 의미를 가져준, 가져다준다. 삶에 집착하기 때문에 죽음을 겁낸다.
그렇죠.
<laughs> 딱 보면서 아, 그렇구나. 삶에 집착하기 때문에 죽음을 겁내는 것이었구나. 맞는 소리기는 하다. 그리고 <laughs> 막 저도 보니까 삶에서 뭔가를 경험하기보다는 얻어내려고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음,
내가 이 삶을 통해서, 지금 현재 삶을 통해서 뭘 얻어낼 수 있을까? 뭐 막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음, 음.
근데 삶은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그 무엇이다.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역사이죠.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삶을 주, 그 두려, 그 삶 자체에 이제 집착이 많긴 하죠. 인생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어, 신기하죠. 내담자들 중에서 간혹 그런 내담자들이 있어요. 어, 나이가 어린데도 어, 너무 겁이 난대요. 그러니까 뭐가 겁이 나니? 라고 물어보면, 어, 자기의 존재가 잊혀질까 봐 겁이 난대요.
신기하죠? 아, 그러니까 죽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자기의 존재가 잊혀질까 봐 두려워요라고 하는 젊은 아이들이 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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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한 중고등학생 아이들이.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부분이긴 한데 근데 어찌 보면 그게 어, 그만큼 이제 지- 그 애착을 보여주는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동시에 어, 두려움이라는 거, 불안이라는 것 자체는 사실 형체가 없는 부분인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는 에너지구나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기는 해요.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 프로이드는 그 얘기는 했었거든요. 그, 그 제가 전문 용어를 까먹었는데 그 죽음에 대한 이제 그런 강한 강렬한 유혹적인 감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이 감정조차도 사실은 사람으로 하여금 어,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죽음을 <laughs> 피하기 위해서.
음,
어, 그게 뭐 일어나는 것도 당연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나 어쨌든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살아갈 때 진짜 오늘밖에 없는 것처럼 살아가면 후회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요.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피곤한 것 같아.
어떤 분이 그 얘기했어요.
아,
자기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은 마지막 딱 이제 눈을 감았을 때, 어, 무엇이 가장 후회가 됩니까?
응, 응,
라고 했을 때, 어, 아무것도 후회가 되지 않아요.
응,
라고 얘기하고 가고 싶다고요.
응, 응, 응.
저도 그렇게 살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여튼간 어 뭐라 그러죠? 그렇게 막 열심히 살고 온전하게 살고 이러다가 또 이제 사람이 항상 이렇게 깨어 있는 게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어릴 때는 아, 옛다 모르겠다.
어, 예.
아, 그냥 지치니까 지금은 대충 이렇게 널브러져 있다가 또 기운 나면 좀 살고 그냥 예,
음, 음. 그러니까요. 그것도 사실은 휴식도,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왜 살아가느냐를 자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제 그러면 나를 잘 살펴줘야 되는데 우리들은 삶을 열심히 살라 그러면 진짜 코피가 빵빵 터지도록 살아야지 열심히 산다라고 느끼잖아요.
음, 음, 음.
그 저는 약간 그런 개념이 있거든요. 선생님도 좀 그런 편이시죠? 저보다 좀 덜 하신가요?
절 선생님보다는 덜 부지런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러신가요? 저는 사실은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열심히 산다 그러면 새벽에 저는 한 기본적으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밖에 잠을 잘 안 자요.
예. 아, 그러세요?
예, 잠자는 게 아까워요. 저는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난 체력이 딸려서 그렇게 안 돼.
아, 요즘엔 체력이 딸려요. 이제 사십이 넘고 나니까 체력이 급격히 딸리는데 그전에는 계속 그렇게 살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러면서 매분 매초마다 어쨌든 코피가 빵빵 터지도록 살아야지 전 열심히 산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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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게 착각인 거죠.
인생 너무 피곤하게 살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사느냐가 더 중요한 건데, 어, 그냥 그것도 사실 내 만족이 아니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살았다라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네요. 음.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열심히 살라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나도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살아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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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를 보니까는 나는 또 그렇게 막 바지런은 해요. 부지런한 한 인간인데 어, 체력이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그 한참 뛰다가 보면 널브러져 있어야지 회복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죠.
어, 그것도 열심히 사는 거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 거예요.
잘 널브러져 있는 거.
그렇죠. 잘 널브러. 그러니까 정말 그 널브러진 시간을 통해서 자기를 채워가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것도 사실은 열심히 산 거다라는 결론이 내려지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신기해요.
음.
어, 그렇게 살기를.
그래서 보면은 뛸 때도 있고, 걸을 때도 있고, 누워 있을 때도 있고, 그냥 그 자체를 그다, 그대로 그냥 또 인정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 그냥 그거에 대해서 좀 편안해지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응. 아, 그럼요. 그렇죠. 맞아요. 응. 맞아요.
네.
삶은 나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네. 혹시 뭐 죽음이나 이쪽 관련해 가지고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네네. 네, 저는 여기서 이제 조건 없이 행복하기라는 거 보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음,
이분 되게 웃기게 썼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책을 읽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조건 없이 행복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솔직하게 얘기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조건을 단다라는 거예요.
음, 뭐가 있으면 행복해지고, 음,
그렇죠. 어, 어, 도- 뭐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왔으면 행복해질 것 같고요. 우리 애들이 뭐 서울대 갔으면 행복해질 것 같고요.
음,
제가 뭐 좀 더 높은 자리에 가면 행복해질 것 같고요. 근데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
왜냐면 그 조건이 끝나자마자 내 행복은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없고, 음,
그러니까 항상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시각의 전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아, 내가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느껴가는 감정 속에서 정말 어, 나로 하여금 기쁨을 주는 게 무엇인가, 내가 좀 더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무엇인가, 좀 더 내가 자유롭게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를 발견하면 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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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하는 거죠.
뭐가 좀 이렇게 좀 눈에 보이는 뭔가가 좀 있어야지 좀 그래도 좀 살았다 싶은 생각이 자꾸 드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어, 파랑새도 그렇거든요.
예.
찌르찌르가 파랑새 찾아다녔잖아요. 찌르찌르랑 미찌르가 열심히.
음, 음.
그런데 파랑새가 어디 있었어요? 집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
네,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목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좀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저기를 가야 되니까 파랑새 쫓아가듯이. 근데 막상 가보면 별게 없더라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별게 없다는 거는 해봤기 때문에 별게 없다라는 이야기를 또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아, 뭘 해봐도 결국 끝에 가보면 다 이런 마음이 들기는 하겠구나 하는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죠. 그, 어, 근데 그, 그 사실은 근데 언니도, 언니도 그렇고 이제 저도 그렇고 뭔가 목적을 놓고 살아가는 게 즐거운 사람이잖아요.
뭔가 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쵸. 어, 그리고 또 이제 생기도 있고 내가 뭔가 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러면 우리 같은 인간들은 평생 호빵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네, 네,
어째 보면 옆에 파랑새가 있는데 저쪽에다 파랑새가 날아가 있는 줄 알고 그 긴 여행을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지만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하고 한 바퀴 돌고 오는 거하고 다르죠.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무 뭐 목적을 향해서 삶을 살아가고 모든 이제 결과를 딱 봤을 때, 아, 그래 해보니까 별거 없네, 똑같아, 역시 파랑새는 나한테 있었어, 내 옆에 있었어, 내가 파랑새였네, 이런 걸 발견을 하는데 가장 중심은 나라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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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아, 뭐 어떤 모습이라면 또 너무 이제 확 가시지는 마시고, 어, 저, 저는 이제 정확히 틀이 있는 사람이니까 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길을 어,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 그 일을 하면서 그 과정 과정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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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음,
어, 자기를 위한 삶이면.
음, 음.
그러면 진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면 좋죠.
그리고 생각해보면 여행을 갈 때 가장 행복할 때는 여행을 계획할 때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laughs> 그쵸, 맞아요.
너무 행복한 거야. 어디 가서 뭘 보고 뭐 막 이래.
예, 예, 예.
막상 가보면 어, 그, 간, 도착한 그때 제일 좋아. 그 다음에 보면은 다 그러네. 어?
<laughs> 그쵸. 어, 음.
다 그냥 그러네. 그렇지만 사실은 그 과정이 너무 행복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새로운 거에 대한 이제 또 희망이 생기는 부분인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 뭘 그렇게 멀리 다니고 그렇게 뭘 돌아다니냐.
음, 음,
그런데 그래서 아까 뭐 파랑새가 집에 있는데 뭘 그렇게 돌아다니냐.
음.
그런데 어, 제가 보기에는 폭도 다르고 질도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파랑새도 사실은 나를 위해서 찾아가는 거고, 그 길 속에서 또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만족시키는 거를 발견을 하게 된다면 파랑새를 찾아다녀도 괜찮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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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본다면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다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럼요.
음.
아유, 땀을 찔찔 흘리면서 우리 여기까지 또 올라왔잖아요. <laughs> 의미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의미가 있어요.
예.
요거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이제 시야로 볼 것을, 그러니까 시야로 볼 것인가를 결정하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 에너지의 방향을 잘 살펴보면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어떤 것도 아무것도 따지지 않았는데, 어, 이것을 했을 때 내가 너무 이제 막 에너지가 올라온다 할 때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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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바로 이제 행복의 시점인 거죠.
음, 음, 음,
나를 진짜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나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이거구나라고 발견하면 좀 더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저항을 다루는 법에 대해서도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어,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고정관념이 있다라는 것부터 인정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같은 개념이거든요. 마음의 벽하고 어, 내가 자꾸 건드려진다라는 것은 불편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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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틀이 있고 이 틀이 나로 하여금 어, 내가 지키고자 하는 압력을 자꾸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작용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 조금 더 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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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네네.
네. 어,